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공생애의 삶을 시작하십니다. 14절과 15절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성령님의 능력으로 갈릴리 가셨는데 소문이 퍼지고 예수님에 대한 칭송이 자자했었습니다. 어떤 내용인가? 마태복음 4장 23절부터 24절 말씀을 좀 보니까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또 하나님의 나라 복음, 천국 복음을 선포해 주시고 그리고 약한 자, 병든 자, 그리고 귀신 들린 자 고치시고 또 자유케 해주시는 이런 기적과 능력의 일들, 권세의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이것을 사람들이 듣고 볼 때에 그 예수님의 말씀이 바리새인들의 말과 달랐거든요. 권세가 있어서 귀신이 쫓겨났고 또 예수님께는 기적과 능력, 표적들이 드러나서 병든 이들 고침받았거든요. 이러한 말씀의 권위와 또 기적의 능력으로 인하여서 사람들 가운데 소문이 금세 팍 퍼지게 됐었어요. 그리고 병든 자들이 고침받고 자유케 되어짐을 인하여서 예수님을 칭송을 했었었죠. 16절 말씀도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17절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가르쳤었던 한 예를, 그 한 사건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나사렛에 가셔서 평소 하시던 대로 회당에 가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 성경을 읽어주셨어요. 그 읽어주셨던 본문의 말씀이 이사야서 61장 1절과 2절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씀을 쭉 읽어주시고 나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21절 시작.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에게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이사야의 예언의 말씀이 오늘 곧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너희에게 응하였느니라. 그 예언의 말씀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성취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성취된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 다시 한번 볼게요. 18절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그 첫 번째 내용이 가난한 자에게 복음, 복된 소식이 전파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난한 자라고 하면은 마태복음 5장 13절에 5장 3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를 말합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를 말해요. 마음이 하나님에 대해서 가난한 자, 간절한 자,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내 이 죄의 상황들, 죄의 저주의 상황 가운데에서 구원을 간절히 바람으로 그 구원에 대해서 갈망하는 심령을 말하는 겁니다. 바로 그들에게 복음이, 아주 복된 소식이 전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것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성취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보니까 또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자에게 자유롭게 하고, 포로된 자, 종된 자, 죄의 종노릇하는 자, 술, 마약, 그리고 도박 다 죄죠. 우리 인생을 갖다가 결박하는, 우리를 종으로 그렇게 결박하여 인생을 도적질해가는 그 죄. 근데 그 죄 종노릇하는 데서부터 자유를 얻게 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또 사탄에게 묶여있는 자, 귀신 들려있는 자, 귀신의 그 인생이 빼앗겨 있는 자, 또는 죽음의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자들, 그 모든 포로된 자들, 종된 자들, 근데 그 종의 신분에서부터, 그 결박에서부터 자유를 얻게 해 주시는 이 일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성취된다라는 거예요. 또 눈먼 자, 그들에게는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한다. 예수님을 통하여서 육체적으로 눈먼 소경들이 눈을 떠서 빛을 보게 되었었죠. 대표적인 인물이 바디매오, 디모의 아들 바디매오. 바디매오, 태어날 때부터 소경이었었고 어둠 가운데 살았었습니다. 저가 소경이 되어서 이 땅에서 먹고 살 수 있는 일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할 수 있었던 일이 구걸하는 거였었죠. 그러한 저주스러운 삶을 살던 바디매오에게 빛을 보게 해 주셨고 어둠에서 건져서 빛을 보고 또 새 생명을 살게 해 주셨었죠. 근데 여기에 눈먼 자, 단순히 육체적인 눈만이 아니고요, 영적인 소경들의 눈을 또 뜨게 해 주실 것도 약속해 주시는 겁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바울이었었습니다. 바울은 빛을 보기 전에 알지 못하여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주의 교회를 갖다가 박해했었었죠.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열심이고 특심이었었던 거예요. 그러나 그에게 빛 가운데에 그리스도 예수님을 보게 해 주셨습니다. 영적인 눈을 열어 주셨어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해 주셨습니다. 복음이 뭔지를 알게 해 주셨고, 저가 왜 살아야 되는지, 저를 하나님께서 구원 주신 그 삶의 목적이 무엇이었는지 분명히 깨달아 보게 해 주시고 새 생명을 살게 해 주셨죠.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러한 눈먼 자들이 다시 보게 됨을 얻게 되는 거죠. 눌린 자, 억압된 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것을 사회적인 억압로만 이렇게 생각을 해서는 안 되고요. 영적인 억압, 상처, 그리고 우울증, 죄로 인하여서 이렇게 눌려 있는 이들, 근데 그들을 자유롭게 해주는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바로 이사야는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러한 일들이 이루어질 것을 미리 예언을 해주었었고, 예수님은 바로 이 예언된 말씀을 저들 가운데 선포해 주면서 이 일이 오늘 너에게 응하게 되었다, 성취되게 되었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지금 은혜해가 시작된 줄로 믿습니다. 이제 누구든지 가난한 자, 누구든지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 그 죄와 또 죄 저주 가운데에서 고통당하는 어떤 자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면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하시는 이름을 찾아 부르짖으면은 복음을 받습니다. 자유케 되어집니다.
어둠에서 벗어나 빛을 보고 새 생명을 얻게 됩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찾으면, 그 이름을 부르짖으면 이 은혜의 해를 살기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부르짖으십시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찾으셔야만 하겠어요. 나라의 정치적인 상황들, 또 경제적인 어려움들, 자녀의 문제들, 항상 문제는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찾으셔야만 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주권자, 이 모든 저주에서부터, 모든 문제는 결국 죄의 문제예요. 그 죄에서부터 우리를 건지실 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그 구원하시는 이름을 간절히 부르짖어 찾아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사야 61장 1절과 2절 말씀을 쭉 읽으시고, 다 읽으신 건 아니에요. 쭉 읽으시고 이 글이 오늘 너에게 응하였다 하셨는데 생략하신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또 무엇인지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이사야서 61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4장에서는 여호와의 은혜의 해, 여호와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까지만 말씀하셨어요. 생략된 부분이 있었죠. 어떤 부분이 생략이 됐냐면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이 부분이 생략이 됐습니다. 예수님의 초림 때, 초림의 예수님께서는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셨습니다. 초림의 예수님은 초림의 예수님의 사역은 은혜의 사역이에요. 어떠한 죄인이라도 그 죄에 용서함을 받게 해주시는, 죄에서부터 구원을 얻게 해주시는 은혜의 사역이 예수님의 초림의 사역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생략하신 그 부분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 그 심판의 사역인데, 바로 이 부분은 예수님의 재림 때에 행하실 사역입니다. 초림의 예수님은 은혜의 주님, 구원의 주님. 그러나 다시 오실 예수님은 심판의 주님으로 오셔서 초림의 예수님께서 죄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들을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대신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당신의 생명을 기꺼이 내어 주시기까지 값없이 이 구원을 은혜로 베풀어 주셨는데 그 은혜를 거부하는 자들에게는 재림의 예수님은 심판의 주로 오셔서 그들을 심판하실 겁니다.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이후부터는 다시 오실 예수님의 재림 때까지의 이 기간은 은혜의 해입니다. 어떤 죄인이라도 그 죄의 저주로 인하여서 곤고한 삶을 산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그분의 이름을 부르짖어 찾으면 그는 복음을 얻게 됩니다. 자유함을 얻게 됩니다. 빛을 얻고 새 생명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부르짖어 찾으시고 복음을 받아 은혜의 해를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